이거 항암 부작용으로 생기는 탈모, 냉각모자 예방 효과가 있다. 이거는 지금 현재 탈모와 모발 이식을 주로 하는 병원들에서 아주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건데요. 항암제를 썼을 때 요사이는 이제 표적형 항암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류의 항암제들이 있기 때문에 탈모의 부작용이 굉장히 빈도가 낮아졌어요. 낮아졌는데 유독 유방암에 쓰는 항암제들이 탈모가 많이 생기게 돼요. 우리가 항암제를 이렇게 먹으면 얘들이 표적형 항암제라고 하는 거 가서 어떤 표적에만 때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쓰던 항암제 그런 것들은 어떤 표적 자체가 좀 브로드하고 넓고, 암세포는 우리 다른 세포에 비해서 분열이 굉장히 빠르니까 얘들이 빨리빨리 커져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세포 분열 자체를 줄여주는 거죠. 세포 분열. 그럴 때 머리카락도 세포 분열이 굉장히 왕성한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항암제를 쓰면 세포 분열이 낮아지게 되고 잘 안 되고, 잘 안 되면 머리카락이 잘 못 만들어지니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방암인 경우에 세포 분열이 많은 모낭에서 세포 분열이 안 되게 하니 머리카락이 다 빠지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 항암제를 주입을 할 때 모자를 쓰는 거죠. 냉각 모자. 굉장히 차가운 냉각 모자를 써주면 차게 만들게 되면 혈액순환이 뚝 떨어지잖아요. 뚝 떨어지면 이 항암제가 들어가서 온몸을 사이클을 돌아서 이제 필요한 조직으로 다 갔는데 머리 쪽에 두피 쪽에는 굉장히 피가 적게 오니까 항암제가 적게 오잖아요. 그러면 항암제에 의한 탈모의 비율이 굉장히 낮아진다 라고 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 물론 항암 치료가 종료되면 회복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회복이 덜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덜 빠지면 회복이 되기가 더 좋을 거잖아요. 하여간 지금 떠오르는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